내 손안의 공자. 견현사제. 훌륭한 사람을 보면 따라하라. 논어에 나오는 공자의 가르침으로 어진 사람을 보면 그와 같아지기를 생각하라. 견현사제. 한자 해석. 볼견. 보다. 어질현. 어진 사람, 훌륭한 사람. 생각사. 생각하다. 가지런할제. 같아지다, 본받다. 견현사제, 어진 사람을 보면 그와 같아지려고 생각하라. 누군가의 뛰어난 능력이나 인품을 마주했을 때 비교하거나 질투하는 것이 아니라 나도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는 긍정적인 태도로 배워야 한다는 뜻. 견현사제. 현대 상황 예시. 회사에서 뛰어난 동료가 있을 때 질투하거나 위축되지 않고 나도 저렇게 성장하고 싶다는 마음. 견현사제. 학교에서 공부를 잘하거나 발표를 잘하는 친구를 보고 열등감에 빠지기보다 어떻게 저렇게 하지? 하고 좋은 습관을 모방해보는 태도. 견현사제. 현대 사회에서 롤모델을 찾고 그 사람처럼 되고자 노력하는 자세가 바로 견현사제의 실천입니다. 견현사제. 겸손한 독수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